필쌤TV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머니 트레이너 김경필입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에는 이제 연말 그리고 또 연시 이런 시즌 중에 우리가 뭔가 새로운 일을 좀 시작하려고 할 때가 많이 있는데요. 시작만 하면 바로 성과를 낼 수 있는 시드머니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지사항이 있습니다. 자, 필쌤TV 구독해주시는 여러분들 좋은 댓글들 많이 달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는데 이벤트가 있습니다. 고정 댓글에 지금 달아놨죠. 필쌤의 아홉 번째 책 딱 일억만 모읍시다를 추첨해서 지금 선물로 드리고 있는데요. 참여 방법에 대해서 고정 댓글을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십이월 달과 일월 달 한 달에 딱 다섯 분 정도를 선정을 해서 책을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댓글을 잘 달아주시면 좋겠고요. 고정 댓글의 내용을 확인해 주시고 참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지금 그림을 하나 보여드리고 있는데 이제 엔진 스타트 버튼이죠. 야, 정말 이걸 딱 누르면은 정말 시동이 걸리고 시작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누구나 이 시작을 굉장히 힘들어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현대인들 같은 경우는 사실 뭔가를 시작하는 데는 돈도 많이 들고 또 그러다 보니까 또 생각이 많아질 수밖에 없고, 그래서 시작을 할 때 뭐 과거에는 작심삼일이라고 그랬는데 이제는 시작조차 못하는 분들이 너무 많다라는 거죠. 제가 시드머니라고 얘기할 때 가장 많이 거론한 것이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일억입니다. 일억. 왜 하필 일억이냐? 뭐 상징적인 의미도 있겠지만 일억 정도 됐을 때 뭔가 투자로 좀 연결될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우리가 사과단의 씨앗의 숫자를 셀 수가 있지 않습니까? 사과를 잘라보면 그 안에 씨앗이 몇 개 있는지 알 수 있죠. 그런데 씨앗 안에 사과가 몇 개 있는지는 신밖에 모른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드머니가 어떻게 심어져서 어떤 결과를 만들어낼지 모르기 때문에 에, 대부분 이 시드머니를 모으는 것이 첫 번째로 가장 중요한 거죠. 그래서 어, 우리가 일억을 단박에 십억으로 만든 사람들이 많다라고 하지만 그 일억을 단박에 십억으로 만든 사람들이 모든 사람들은 아닙니다. 모두가 다 일억을 십억으로 만들진 않죠. 그런데 십억으로 만든 모든 사람들은 어쨌든 일억부터 시작을 해서 그 시드머니를 가지고 시작한 거는 분명하다. 제가 이제 책이 나온 지가 딱 두 달 됐는데 딱 일억만 모읍시다. 우리가 이때 떠오르는 말 중에 하나가 시작이 반이다 라는 말입니다. 과거에 우리가 속담 중에 시작이 반이다 그랬는데 이게 사실 우리나라 속담이 아니라고 하네요. 예, 시작이 반이다. 이건 사실은 서양에서 온 말이라고 하는데 어, well begun is half done. 그래서 좋은 스타트가 결국 절반 한 거와 같다, 뭐 이런 뜻이라고 하는데, 예, 시작이 반이라는 말을 가만히 생각해 보면 그러면 시작만 하면은 반을 달성한 거면 반 달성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 백 퍼센트 달성한 거 아닙니까? 자, 그래서 일억 모으기도 오천만 원만 달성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사실은 일억 모은 거나 다름이 없다라는 겁니다. 너무 억지 같다고요? 아니, 그게 아니라 정말로 일억 모으기를 하기 전에 우리가 일억 모으기에 도전을 잘 못하고 시작을 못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일억이 주는 중압감 때문이거든요. 사실 일억이라는 돈이 내가 맨손으로 모은다는 거는 사실 쉬운 건 아니다 보니까 엄두가 안 난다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일단 절반부터 시작을 해보자. 그러니까 반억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하프 일억을 한번 모아보자. 이게 먼저 돼야만 일억 모으기가 달성이 된다. 자, 시작이 반이다라는 이야기죠. 자, 근데 박명수 씨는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시작은 반이 아니다. 그냥 시작일 뿐이다. 뭐 이런 이야기를 했는데, 물론 맞죠. 시작은 시작일 뿐이죠. 그러나 시작을 하고 얼마 안 지나서 굉장히 빠르게 성장하는 것들을 우리는 많이 경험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은 뭐냐? 시작이 오십 퍼센트다라는 마음을 갖고 이제 일단은 시작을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지난 시간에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잖아요. 이천이십오 년도 시작하기 전에 먼저 내년에 얼마 정도의 소득이 생길 것인지를 생각해봐라. 기억나시죠? 정기소득, 그리고 정기소득 외에 상여금이나 보너스 이런 것들을 한번 계산해봐라. 그런데 정기소득 같은 경우는 올해 인플레이션, 물가 상승률을 감안하는 경우가 많으니까 올해 물가가 좀 안정됐단 말이에요, 하반기에. 그래서 어, 내년도에 정기소득이 크게 승진을 하지 않는 한은 많이 올라가지 않을 것 같은데, 보너스나 상여금 같은 경우는 올해 성과에 따라서 줍니다. 뭐 최근에 어려워진 경제 상황과 달리 사실은 성과가 또 좋았던 기업들도 있으니까 내년도에 이천이십오 년도 연소득을 예상하라고 했죠. 그 예상한 금액에서 몇 퍼센트를 저축할 건지를 생각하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게 바로 일 단계 총량 저축 금액 정하기였죠. 그래서 백 퍼센트 확률로 내가 내년에 얼마를 딱 모을 것이다. 이걸 정하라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때 말씀드렸던 것이 연령별 그리고 경력별 뭐예요? 반드시 필요한 저축률, 요걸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우리는 흔히 열심히 하겠습니다 라는 말을 많이 하죠. 이천이십오 년도 이제 시작을 하면서도 우리 올해 한 해는 어렵다고 하는데 열심히 살아보자, 열심히 하자 이런 말들을 많이 쓸 겁니다. 그런데 이 열심히라는 말은 사실 영어로 얘기하면 버닝 하트, 그러니까 불타는 마음입니다. 그러니까 목표가 있을 때, 앞에 장애물이 생겼을 때, 아 그냥 장애물 생겼으니까 어쩔 수 없다라고 회피하는 게 아니라 그 장애물을 태워버릴 정도로 뜨거운 마음을 우리가 열심히라고 얘기하는 거죠. 자, 이제 이천이십오 년도 시작하는데 일억 모으기가 너무 먼 목표라고 느껴진다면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것처럼 반억 모으기부터 해보자. 영 점 오억 모으기부터 해보자. 오천만 원 모으기부터 해보자. 자, 우리가 대부분 어떤 목표를 세울 때 굉장히 거창한 목표를 세우는데 그 거창한 목표에 이르지 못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그 거창한 목표를 이루기 위한 중간 과정에 단기적인 목표를 세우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라는 이야기죠. 주로 어떤 경우가 많이 생기냐면 네오포비아라는 게 있습니다. phobia는 우리가 이제 뭔가 두려움, 공포 이런 걸 얘기하는데 네오포비아라는 건 뭐냐면 새로운 것을 시작하고 뭔가 하는 것에 대한, 새로운 것에 대한 그런 어떤 공포감을 이야기합니다. 뭐 예를 들면 그 우리 어머님들 처음에 스마트폰 나왔을 때 아, 나 못해, 아, 나 할 수 없어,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는데 조금만 배워보면 아, 이거 별거 아니네. 그러나 새로운 것에 대한 변화에 대해서 누구나 다 두려운 마음이 있기 때문에 뭔가를 시작하려고 하면 네오포비아가 생길 수밖에 없다라는 이야기죠. 저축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천이십오 년도 이제 시작이 되는데 이천이십오 년도에 내가 일억 모으기를 새롭게 시작하자라고 하니까 마음이 안 놓이는 거죠. 너무 먼 목표 같고. 그래서 일단은 잘라서 오천만 원 모으기부터 먼저 해보자. 시작이 반이라고 했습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시작할 수 있다면 절반 달성한 거나 다름이 없다라는 이야기죠. 제가 지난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린 거 있죠. 연말을 잘 정리하고 새해를 시작하는 방법 중에 뭐 집 정리도 있었고 인맥 정리도 있었고 성과 정리도 있었고 돈 관리도 있었습니다. 이런 것들은 왜 해야 되느냐? 새로운 시작을 하기 위해서 해야 되는 거다라는 거죠. 자, 그렇다면 우리가 새해에 일억 모으기를 새롭게 시작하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일단은 일억은 생각하지 말고 영 점 오억, 오천만 원을 모아보자. 이 오천만 원이라고 하는 게 바로 베이스 캠프입니다. 베이스 캠프를 쳐야 우리가 정상을 도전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오천만 원 모으기를 한번 여러분 오늘 말씀드린다고 했는데 생각해 봤거든요. 아, 금리가 다소 떨어져서 이제는 삼 점 오 퍼센트를 기준으로 했을 때 일 년에 얼마 정도 모아야 되냐? 일 년은 사백십만 원을 모아야 된다. 와. 그러니까 이 오천만 원을 일 년에 모으려면 한 달에 사백십만 원을 모아야 된다. 야, 이거는 좀 불가능할 것 같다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많죠. 이 년에 오천만 원을 모으려면 삼 점 오 퍼센트로 이백이만 원을 모아야 됩니다. 아, 요것도 또 만만치가 않네요. 자, 삼 년에 오천만 원을 모으려면 얼마를 해야 될까? 삼 년에는 백삼십삼만 원 정도를 모아야 됩니다. 자, 사백십만 원, 이백이만 원, 백삼십이만 원. 자, 이렇게 해서 오천만 원을 만들어야 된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이렇게 하면 안 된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이게 무슨 소리냐? 백삼십이만 원이나 또는 이백이만 원이나 또는 사백십만 원을 모으면 되는 거 아니냐? 저축에는 항상 강제저축, 선저축, 정기저축 말고 또 중요한 게 한 가지가 있었습니다. 그게 바로 뭐였냐면 반드시 증액저축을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저축이라는 것은 절대 그대로 가면 안 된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레벨업이 돼야 된다. 바로 증액저축의 마법이죠. 그래서 처음부터 너무 많은 돈을 하지 않더라도 조금씩 조금씩 우리가 바벨의 무게를 높이는 것처럼 증액저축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러니까 오천만 원 모으기를 사백십만 원이나 이백이만 원 또는 백삼십삼만 원으로 하지 마시고요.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방법으로 한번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일 년에 매년 십 퍼센트를 증액하는 방법입니다. 자, 삼 년에 얼마냐?
월 백이십일만 원입니다. 자, 그러니까 처음부터 백삼십삼만 원을 하지 마시고요. 백이십일만 원을 증액저축으로 하시면 되는데 이 년 차와 마지막 삼 년 차에 딱 십이만 천 원만 증액을 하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는 거죠. 제가 그림으로 한번 설명드리면 처음에 백이십일만 원 모은 거, 이거 삼 년 동안 저축하면 사천오백오십사만 원이 되고요. 이 년 차에 십이만 천 원을 더하라 라고 했는데 이거는 이 년 후에는 이백구십팔만 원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해에 십이만 천 원 증액한 것은 백사십팔만 원이 되죠. 자, 이걸 딱 더하면 정확하게 오천만 원. 딱 이렇게 나온다는 거죠. 그러니까 백이십일만 원으로 여러분 하프 일억, 어, 오천만 원을 모으는 것을 시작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십이만 천 원이라고 하는 건 딱 십 퍼센트인데 이거는 마음만 있으면 누구나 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오천만 원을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자. 자, 그런데 나는 십 퍼센트보다 매년 급여가 올라가니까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증액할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있을 수 있죠. 그렇다면 그분은 당장 더 많은 저축을 안 해도 됩니다. 삼 년에 월 백십일만 원이죠. 일일일만 원, 백십일만 원만 하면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러면 백십일만 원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매년 증액을 이십이만 이천 원만 하면 되는 거예요. 이십이만 이천 원만 증액할 수 있다. 딱 이 년만. 그렇다면 지금 백삼십삼만 원이나 백이십일만 원으로 할 이유는 없다. 자, 그러니까 백십일만 원만 하시고 이십 퍼센트인 이십이만 이천 원을 증액을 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자, 이자율 삼 점 오 퍼센트로 백십일만 원을 저축하면 삼 년 후에 사천백칠십팔만 원이 되죠. 자, 이 년 차 때 새롭게 저축 증액한 이십이만 이천 원은 이 년 후에 오백오십이 되고요. 그리고 마지막 해에 증액한 이십이만 이천 원은 일 년 동안 모았을 때 이백칠십일만 원이 됩니다. 합치면 역시 정확하게 오천만 원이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오늘 세 가지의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먼저 일억 모으기를 가려면 베이스 캠프는 오천만 원. 자, 그 오천만 원을 가기 위해서는 삼 년으로 말하자면 백삼십이만 원, 백삼십삼만 원 정도가 필요한데요. 자, 그렇게 하지 말고 이십 퍼센트 증액이 자신 있다면 백십일만 원으로, 십 퍼센트로 증액을 할 거라면 백이십일만 원으로 하시면 된다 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내년도에 어떻게 좀 계획이 좀, 음, 명확해지시나요? 자, 여러분 아시겠지만 국가를 지키는 번호 일일일, 예, 신고 번호인데 예, 지금은 내년도에 우리가 반억을 모으기 위한 금액 이십 퍼센트 증액 시에 일일일, 백십일만 원이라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새롭게 이천이십오 년도에 저축을 하는데요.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네 가지 선저축, 강제저축, 정기저축, 그리고 마지막으로 증액저축이 필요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시겠지만, 자, 원래 우리가 일억 만들기를 할 때 보통 오 년 정도를 많이 얘기했고, 가장 필쌤이 많이 얘기했던 것이 바로 백삼십만 오천 원 증액저축이었습니다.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백삼십만 오천 원으로 시작해서 매년 십삼만 원씩 증액을 하면 정확하게 오 년 후에 일억이 된다라는 내용이었죠. 자, 그런데 여러분 그거 하기 전에 오늘 말씀드렸던 것처럼 베이스 캠프인 바로 오천만 원부터 먼저 모으는 여러분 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도는 역대급 경제 위기라고 합니다. 우리 앞에 놓여있는 여러 가지 과제들, 장애물들이 있을 텐데요. 그 장애물이나 과제들을 우리가 회피할 것이 아니라 그 장애물을 몸으로 부딪혀서 이겨낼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처음에 힘든 길을 선택하면 갈수록 쉬워지고요. 요령껏 쉬운 길부터 선택하면 갈수록 고달파집니다. 위기는 비범한 사람들에게는 반전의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